수도권에 있었으면은 장고항 정도는 저 후순위로 밀려났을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주 멋진 아름다운 곳, 지금 시기 딱 좋으니까 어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금스푼입니다. 저희는 어제 저녁 이곳 평창에 왔습니다. 작년인가 왔다가 다시 한번 찾아와야지 그러고는 나중에 소식을 들어보니까 입구 쪽에 축사가 생겨가지고 그럼 이제는 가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새 후기 올라오는 거 보니까 냄새에 대한 얘기가 없어가지고 괜찮은가 싶어서 왔습니다. 직접 와서 보니까 음, 냄새 영향은 받지 않네요. 가을이 되니까 아름다움이 배가 돼서 어, 잘 찾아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색깔이 너무 아름답고 낙엽이 그냥 비가 내리듯이 우수수 쏟아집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옆에는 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 영향으로 인해서인지 아니면은 일교차로 인해서인지 상당히 안개가 자욱합니다. 이 안개 덕분에 몽환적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고요. 주말에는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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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사이에 다들 들어가서 한 자리씩 차지하고 계시죠. 오늘 금요일이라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금요일 아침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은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상당히 아름답고 좋습니다. 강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넓은 하늘 아래 우리 차 한 대 흐르는 강물 따라 쉼을 찾아와 모닥불
아, 따뜻해.
아, 맛있어.
타오르고 바람은
코코아 맛인데 완전?
그냥 먹는 거야, 이제.
부드러워.
아, 너무 좋아. 아, 낙엽이 비처럼 우수수. 낙엽이 우수수 어, 어, 떨어지면
이럴 거라고 생각하고 왔나?
어, 낙엽이 있을 거란 생각을 했지. 이렇게 그 단풍 든 색깔. 근데 지금 와, 우수수수 떨어지니까.
내일을 지금 알 수 있다면 널 보내기 전에.
예, 삼양 우지라면 저보다 열 살이 많군요. 어떤 맛일까요? 나는 괜찮네, 내 입에는.
난 라면 다 맛있어.
음,
이 정도는 가격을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
음, 음.
비싸고.
고급스러운 맛이 나긴 하네.
밥 하나 돌려갖고 올게.
이곳에 왔더니 알박기 같아요. 이 안에 귀신이 있는 거 아닌지 몰라. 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별 다섯 개 중에 두 개 정도. 그나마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수도가입니다. 어제 확인해 보니까 물이 나오더라고요. 아, 물 엄청 잘 나옵니다. 지하수일까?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잎 사이로 우리의 발자국 소리
네, 어저께 유튜브 이웃인 오뚜기 아줌마님께서 밤에 오셨어요.
갈빛 물든 이 길을 따라 낯선 풍경이 우리를 부르고 작은 불빛 속 이야기처럼 추억은 노래가 되어 퍼져가 떠나자 바람이 안내하는 길로 별빛이 머무는 그 밤 아래
고생해서 오셨네요. 아침 기온 너무 좋습니다. 지금 토요일 아침의 모습입니다. 정말 이렇게 멋진 곳에 자리 여유가 아주 차고 넘칩니다. 수도권이었으면 정말 다닥다닥 밀물 들어오듯이 그냥 들어왔을 텐데 정말 여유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 곳입니다.
우리 함께
어느 분이 써놓고 가셨는지 센스가 있으시네요. 그 입구에 축사가 있는데 냄새가 일로 내려오질 않더라고요. 지형적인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저께 달리기 해서 예, 요쪽 길로 걸어갔는데 저 뒤로 가니까 축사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인이 무언가 이렇게 봤더니 바람이 이렇게 흐르더라고. 바람이 이 아래쪽으로 바람이 불지 않고 이 횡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냄새가 안 내려오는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A journey through fall, just you and me.
<laughs> 아, 되게 짜임새 있게 돼 있어요. 박스 딱 깔끔하게 그냥.
생각에서 할 때는 마음이 바뀔 수도 있는데, 아유, 홍보만 하지 마.
아니, 막걸리가 어떤 맛일까요? 이게 무슨 가자미인가요? 흔히 뭐 기름 가자미 그런 이름이 있는 것 같던데.
물가자미.
아, 비주얼이 너무 좋은데. 어떤 맛일까요?
어, 좋다.
좋아요?
응?
있지.
어.
음? 음. 그러게 어디 어디 막걸리 같지? 먹어본 막걸리 같은데.
어, 장수.
<laughs> 구례 장수 막걸리, <laughs> 서울 막걸리?
유명한 장수.
뼈 발라는 기술이네요.
예.
<laughs>
이거는 원래 잘 잘려져요.
음, 네네네,
여기다 놓을까?
넣어버려.
넣으시면 돼요. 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어,
음, 음, 맛있어.
고소해? 어, 음.
와, 술안주로 끝내주네.
<laughs> 술 다 먹는 사람이 술, 술
술은 안 먹지만 기분은 알 수 있지.
음, 음, 어, 흥미도 있고 아주.
음.
오, 야, 무섭다, 야. <laughs> 야, 야, 네가 순놈이지. 너 암놈 지키느라 그런 거지, 너. 어, 지금 방금 전에 나한테 위협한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 그런 거야? 어, 이 새끼.
The sunlight fades on golden fields.
가격, 가성비로 가격들은 삼, 사천 원 더 냈어야 돼.
The wind hums low, the daylight yields. Leaves are dancing through the air, whispering secrets everywhere. Autumn knows the heart remembers. Fires glow in fading embers. Time moves slow, yet slips away in the arms of a golden day. Old guitars and wooden floors echo songs we sang before.
Every laugh and every tear feels like home this time of year.
어우, 잔치상 돼버렸어. 김장김치.
Autumn
아, 너무 맛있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맛있게 드세요. <laughs> 고소한데. 어, 좋아요.
다 맛있어.
Every leaf a story told,
그 뭐랄까, 오랜만 솥밥 먹는 그 느낌으로.
burnished gold.
어, 그래요? 나 꽁다리 좋아해.
음.
막걸리는 먹어놔야 되겠네.
이런 날 이런 자리에서 안 먹으면은 어, 먹을 좋다.
도수가 좀 세긴 한 것 같아요. 그쵸?
So play that tune on violin.
그 마지막까지 너무 잘 먹었어.
Let the season's song begin.
아, 벌써 토요일도 저녁이 됐네요. 시간 정말 빠르게 지납니다. 조용하고 차분한 이런 차박지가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너무나 만족스러운 이곳 평창 유동둔치, 언제 또 와볼지, 다음에 왔을 때도 이렇게 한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햇살 눈부신 길 위에 캠핑카와 함께 떠나는 여행, 자유로운 바람 따라 달리며 새로운 풍경 속에 우리 캠핑카여행 꿈꾸던 순간 별빛 아래
상당히 여유롭죠? 그래도 몇 팀 들어왔습니다. 해가 지면은 급격하게 기온이 떨어집니다. 난방 신경 써야 되고요. 밤에는 화롯대 불 피우는 것도 쉽지 않아요. 밖에서 있으면 추우니까 쉘터 같은 거 준비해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주 유용할 것 같네요. 아, 이웃 캠퍼분께서 갖다 주신 과메기입니다. 아주 기름이 자르르 흐르는 과메기 이쁘게 담질 못하네. <laughs> 하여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지나 바다로 파도 소리 들으며
아, 기가 막히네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감사하죠.
우리가 감사하죠.
아, 너무.
우리가 감사합니다.
네. 촬영하시니까 건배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아우, 맛있다.
이거 가운데 놓고 식사다운 식사하셔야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음,
괜찮아, 괜찮아. 거기 놔둬.
자, 자, 됐죠?
음, 음.
됐죠?
그럼.
자, 우리 짠 한번 하고. 정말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맛있다.
아우, 최고다. 최고야. 춥긴 춥네요.
아이고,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우리는 먼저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은.
네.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네, 조심히 올라가셔요.
아유, 진짜 즐거웠어요.
아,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정말 좋은 자리 이렇게 선점해 주셔서 아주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오셨어요.
네. 네.
<laughs> 들어가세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이쁜 카페 있으면 둘렀다 가세요. <laughs>
또 오세요.
우리 집이. <laughs> 네. 어, 안녕하세요.
먼저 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삼 박 사 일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이곳 평창 유동둔치 이렇게 한가할 수가 있나요? 수도권에 있었으면은 장고항 정도는 저 후순위로 밀려났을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주 멋진 아름다운 곳. 지금 시기 딱 좋으니까 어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캠핑카 여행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하이퍼 눌러주시면 사랑합니다. <laughs> 네, 빠이빠이.
Now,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 They are going to take you.